예, 우리 또 볼보 사장님하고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사십 단계를 하다 보니까 차에 대해서 뭐, 어, 구십구 퍼센트는 모르고 운전만 할지 않은 분이 대부분이에요.
네.
어, 우리 같이 이 저수 대형차 기, 기사 되려고, 어? 이 년, 만 이 년을 갖다가 차에서 먹고 다니면서 조수 생활 한 사람들이 몇 명 되겠어요? 지금 이 운전하는 사람 중에. 우리 같은 경우는 지금, 어? 이십이 년을, 만 이 년을 차에서 먹고 자면서 조수 생활 하다가 사수가 됐거든요.
네.
기사 조수하다가 운전대 바로 잡으면 사수라고 그랬거든.
단계 단계를 거쳐서.
예. 이, 이 차는 지금 요 오일 다가 세 개잖아요. 세 개잖아요.
네, 세 개.
근데 D타입, 마우라가 D타입, 스텝 T로 나온 차들은 두 개로 바뀌었어요. 왜 두 개가 됐는지도 몰라, 그분들은. 내가 알기로는, 내 상식으로는 D타입이 되면 요, 지금보다도 촉매가 더 강화가 됐거든. 그게 저 촘촘해. 마스크 좀 헐렁 거 쓰다가, 어, 케이에프 구십칠로 하면 숨이 좀 답답하잖아요.
촘촘한 걸로 또
어, 그걸로 했다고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차가 부하가 걸릴 거 아니야. 그러니까 세 개에서 두 개를 없앤 것 같아.
하나, 하나 빼고.
왜 그러냐면 필터를 세 걸, 세 번을 거쳐가지고 엔진으로 들어가려면 그만큼 버가 걸리잖아요. 이 차가 에어컨하고 두 개 있다요.
네, 두 개.
안에 거 빼면 차 잘 나가. 근데 보름발이 빨리 튀어버리잖아요. 황산문제가 그대로 들어가 보니까. 어? 그래, 양손에 떡은 못 먹어. 연비만 좋아질 수도 없고, 결국은 이 차가 내구성이 떨어져 보면 계속 타는 사람 손해지. 근데 그런 차를 잘못 사면 큰일 나. 왜? 에어컨이나 가운데 없던 차는 보름발이 빨리 친다는 얘기야. 그 차, 중고차 샀을 때 이, 이 사람이 자기 연비만 빼먹고 팔라, 팔라고 했는가, 에어컨 두 개 든 차는 에어컨이 정확히 두 개가 있는지 한 개만 꽂혔는지 확인을 해봐야 돼. 어. 대우차도 마찬가지로 두 개 있는 차가 있거든요. 그 에어컨 두 개가 다, 달렸는지 있는지 확인해야 됩니다. 한 개만 있는 차들은 두 개가 있어야 될 차가 한 개만 꽂혀 있으면 그 차는 중고차를 사면 안 돼. 왜? 그 사람은 세차 때 연비만 빼먹으려고 그렇게 해본 거야. 그러면 장기적으로 봤을 때 보름발 빨리 친다는 얘기야. 그리고 이런 차에도 이 오일정류기 얘기하니까 개념이 없어요. 이런 게 필요 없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은데 보십시오. 이거, 이거 사 점 오 톤 메가트럭이잖아요. 이백삼십오 마력이잖아요. 어, triple R이 있잖아요. Triple R이 있는데 이걸 갖다가 사람들이 왜 현대에서 달려나오면서부터 이게 달려나왔다고. 그래서 이, 이게 자기들이 필요 없는데 이거 달아주겠어? 중요한 게 다 우리 부산에 세방전, 세방 기업하고 천일한, 천일한 이게 다 달려 있었어.
그래가지고 지금도 천일에는 자, 마당 자, 자차는 이걸 달아줘. 그러다가 이탁을 보내잖아.
떼어버려.
그래갖고 차주한테 불화를 할 때는 이걸 떼버려.
떼어버려.
올 부지런히 갈으라고. 왜? 떼면 지금들 정비공장에 어차피 그러니까 와서 보링 빨리 해주잖아. 보링 빨리 빨리 치니까. 어? 이거 있음으로 해서 보링빨이 그만큼 연장이 되죠. 그 우리 저, 저 차주 고객 중에 한 명이 새 차인데, 에프피티 새 차인데 우연하는 차를 땡겨. 근데 단발인데도 왔는 기라. 아니, 새 차고 단발인데 왜 왔어요? 그러니까 아, 자기가 이 트리파를 단 차를 탔는데 이 필터 관리를 잘 해주니까 백만 킬로미터 이상을 타도 차가 이상이 없더래. 무보링으로. 근데 이게 달렸어도 관리 안 하거나 안 달린 차는 백만 킬로미터를 못 타고 다 보링 들어가더래. 그래서 자기는 이게 달린 게 없는 것보다 관리만 잘하면 좋다. 그걸 알기 때문에 맥가이버 동영상 보니까 확실히 이게 달아야겠다 해가지고 왔다 그러더라고. 그래갖고 내가 이거 그분이 지금 한 근 삼 년 돼 가는데 아무 문제 없대. 아무 문제가 없대. 뭐 불 들어온 것도 없고 경고등 들어간 것도 없고 엔진썰만 좋고 히터 관리만 잘하고 카본 빼주고 잘만 하면 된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네.
예. 이게 이런 개념이 있다는 걸 모르고 여기, 여기 보십시오. 일본 차들은 이것을 어떻게 관리를 하냐면 이 옆으로 이제 공간이 차가, 차가 복잡해지니까 여기, 여기 옆으로 눕혀갖고 이렇게 요걸 옆으로 눕혀갖고 길게 해놨더라고. 내가 해외에서 일을 하면 일본 차들 오면 내가 관심 있게 보거든.
예.
이게 달린 차들이 가끔 있더라고. 뭐 다 달린 건 아닌데 그러면 그 차들이 딱 보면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요.
아, 이게 뭐, 이거, 이것도 필터예요, 안에?
펄, 어, 펄프라 종이 펄프. 옛날에 화장지 많이 없을 때 이걸로 똥 닦게 했다잖아요.
예.
어, 회사에서 나오면. 응?
어,
근데 여기에는 이제 힐타 갈 때 돼갖고 여기 딱 보면 여기에 쇳가루 메탈 베어링 달아놓은 거 있잖아요.
예.
그게 반짝반짝반짝 보이는 거야.
위에?
어. 이게 딱 보인대요. 근데 우리는 휠타 교환해봐서 알지만은 쇳가루가 처음에는 나오던데 중고차에 단 차가 쇳가루가 안 나오죠?
안 나오죠, 이제.
안 나오지. 이것은 말 그대로 여과기 나오는 쇳가루를 걸러주는 장치고 우리는 정류 장치이기 때문에 나오던 쇳가루가 안 나온다는 얘기죠. 그 차이라 이게 이, 이거하고 어? 근데 그걸 모르죠, 사람들이. 우리 제품을 중고차에 단 차 다들 얘기 들어보면 쇳가루가 반짝반짝이 처음에는 나왔다는 겁니다. 그런데 몇 번 힐타를 교환하고 나서는 쇳가루가 거의 안 보인다잖아요. 그래서 우리 이거하고 우리 내 나파 세나풍 파워 올정기가 차이가 그거야.
우리도 처음에는 쇳가루가 나왔었어요. 그런데 내가 쇳가루가 반짝반짝 나오니까 전에 타던 것은 쇳가루가 안 보였거든. 안으로 들어갔다가 나쁜 거에 들어갔다가 캔으로 밖으로 좋은 거에 나오니까 볼 수가 없었어. 좋은 것만 보이니까. 그러니까 몰랐는데 어느 날 이걸 해주니까 밖에서 이제 볼 수 있게끔 개발해갖고 해주니까 오, 좋아하는 거야. 야, 엔진에서도 걸러주고 여기도 한번 걸러준 게 필터가 두 개 있는 게 좋겠네 하고 그렇게 인식을 했는데 나는 그게 아니었지. 어떻게 하면 쇳가루가 음, 많이 나올 때보다 안 나온 게 좋겠나, 그런 쪽으로 연구를 했지.
안 나오는 쪽으로.
제가 이 동영상을 보여드리는 것은 그 오일 정류기란 이, 이 여과기 개념이 자동차에 있어가지고 좋을 것인가 나쁠 것인가 판단을 못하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이게 하나 있어갖고 좋겠어 나쁘겠어요. 오일 한 번 더 걸러갖고.
좋겠죠. 어.
그러니까 그걸 몰라요. 아무리 비싼 일 리터에 오만 원짜리 연 고객도 우리한테 와 저기 있는데 그분이 이만 킬로미터 뛰고 이렇게 달려왔는데 볼보인데 덤프가 자기 오일 만져보고 우리 폐유 저거 만져보고 깜짝 놀라보니까 왜 폐유 같은 매끄럽냐 이거야. 우리는 계속 정류를 시켜버리고 이만 원짜리도 아 오만 원짜리도 폐유 상태를 향해서 가잖아요.
그렇죠.
폐쇄식 일괄 교환 방식이다. 그러니까 어항에 물이 있는데 그냥 물만 여놓으면 어찌 되겠어요? 고기만 여놓고.
탁해져서
고기가 똥 싸고 오줌 싸고 할 거 아니요.
탁해져서 오염되겠죠.
그러면 다 캐질 거 아니요. 근데 거기다가 모다를, 필터하고 모다를 달아놔. 공기를 순환하는 그걸 해놓으면 그 모다 있는데 필터가 있어. 똥을 제거하는. 그러면 한 달이고 일 년이고 그대로 놔둬도 물만 증발된 것만 보충해주면 그대로 있는 거야. 그 동영상을 내가 보내준 적이 있잖아요. 그래서 내가 이거 한번 그걸 어항을 한번 살려고 그래. 아, 왜 그냥?
견본으로.
어, 사람들이 그런 개념을 모르니까. 우리는 순환식 교환 방식이다. 폐쇄식 일관 교환 방식과 순환식 교환 방식의 개념을 몰라. 우리는 계속 밖으로 뺐다가 카본하고 슬러지를 빼주고 나쁜 것을 점도를 잡아주고 하면서 계속 헌지. 그러니까 개념을 바꿔야 돼. 독고에서 폐유 상태에서 오일교환하는 한 것만이 오일교환이 아니다. 주기적으로 이렇게 밖에서 빼주고 히터 해준 것도 오일교환에 들어간다. 그러면 벤츠가 십이만 킬로미터에 갈거든? 십이만 킬로미터에 가는데 나는 엄청 손해다 이거야. 오천 킬로미터마다 헬타 가려고 카본 빼려니까.
그러지.
그러면 내가 얘기했지. 사장님, 십이만 킬로미터에 오일 가는, 갈고 이십 년 폐차할 때까지 탄 게 그 우리 사장님 호주머니에 돈이 많이 남겠어요? 오천 킬로미터마다 힐타를 교환해 준 게 많이 남겠어요? 생각을 해보세요. 그렇다고 비싼 오일을 열한 것도 아니고 이, 이 사 리터에 만 오천 원짜리 열하는데 그리고 십이만 킬로미터 타면 그 엔진이 온전하겠어요? 일, 이 년은 괜찮겠지. 뭐 삼, 사 년도 괜찮겠지. 에이에스 다 끝나고 어느 시점 당신 할부 끝나고 나면 차 또 바꿀 수밖에 없다. 왜? 오, 육 년 타고 나면 차가 고장나기 시작한다. 연비도 떨어지고 힘도 떨어지고. 그러니까 또 악순환이다. 재순환하는 수밖에 없다. 우리, 우리, 우리 사장님도 전에 저 다른 회사 차 타면서 주기적으로 오, 오, 육 년 만에 바꿨, 바꿨다며.
선순환이 아니고 악순환이 악순환. 네.
그 이유가 뭡니까? 매뉴얼대로 했는데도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게 왜 그러냐면 디피에프라는 개념이 생기면서 그래요. 환경을 보호하는 개념이 생기면서 마우라가 이 소음기만 달린 차하고 디피에프하고 이지알하고 에스씨알하고 이 마우라의 촉매를 단 차가 나오면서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우리 나는 이십육 년 전부터 이걸 했잖아요.
그렇구나. 예.
그러면 소음기만, 아니, 마우, 소음기만 달린 차하고 터보도 안 달린 옛날 차들은 터보 구십일 애들은 현대 구십일은 터보도 없었어. 노터보에 달하면 십 년 돼도 고무 호스가 그대로 있어. 빼면 고무 호스가 축 늘어져. 왜? 경화가 안 돼갖고. 근데 어느 날 디피에프 달린 차가 딱 나왔어. 스카니아에 달았는데, 어, 이리 와보라. 일 년도 안 났는데 왜 호스, 고무하고 저 찍은 부분이 있을까요? 니플 찍은 거 야만한 거. 그 부분에서 왜 오일이 비치냐 이거야. 또 보니까 오일이 비치는 거야. 일 년도 안 됐는데. 그때 내가 알았어. 그러다가 교환한다고 딱 뺐잖아요. 빼고 나니까 어떤 일이 벌어진지 알아? 이게 댐프로 같이 꽈배기처럼 딱 뻣뻣해 갖고 있는 거야. 축 처져야 되는데. 그래갖고 이걸 딱 오므리니까 밖에 오도도도 고무가 딱 드러나면서 와이어가 드러나 버린 거야. 고무가 그만큼 그냥. 그래서 내가 그때 알았어. 이야, 이제 이 자동차로 돈 벌기 쉽지 않겠다.
오늘 공부 많이 되네요.
고장이, 고장이 그만큼 많겠다. 왜? 열이 높으니까 이 고무말이 이 보, 보조탱크, 라지에다, 뭐, 어?
그러네요.
뭐 고무로 된 플라스틱이나 고무 부품 수명이 짧겠다. 그래갖고 볼보 저 유로 하이브들 보면 이 물 나오는 라인으로 내가 부덩이 빼갖고 냉각수 돌린 적이 있거든. 손만 대면 그냥 뚝 부러져 버려. 공구 쓰기도 전에. 왜 그냐? 그, 그, 코, 코끼리라고 그러더만 그걸 갖다가 냉각수 헤드에서 나온 거 보조 탱크로 넘어가는 거.
예, 예.
이거 보여줄게요. 이거 보세요. 냉각수 요, 헤드에서 나온 거 요, 요, 연결된 거잖아요. 음. 이거, 이거 보세요. 요. 이게 플라스틱이잖아요. 지금 유로 하이브 거. 툭 튀어나와갖고 요, 요 호스를 감아가지고 잡고 있어봐요. 여기를 여기, 여기 달리 있어가지고 여기서 보-, 보조 탱크, 냉각수 보조 탱크로 넘어가거든. 이거 니플이 요만한 거 달리 있다고. 여기 일체형이라고. 여기 아무 힘이 없어. 경화가 된 거야. 열 받으니까. 그래갖고 유로 식스는 이제 안 되니까 이거 쇠로 돼 갖고 나오더라고.
어, 이걸 뭐 야마식을 어떻게 했겠지.
보완을 했겠죠, 사람들끼리.
어, 보완을 했겠지. 그래서 유로 식스는 내가 요거 작업하다가 부러진 거 없는데 유로 파이브들은 한 십 년 넘었잖아, 전부 다.
예, 예.
전부 다 터져버린 거야. 그래갖고 내가 이거 속된 말로 뭐, 어? 송장 치고 살인 사건 났다고 똑같은 거야. 내가 덤탱이 씌워갖고 요거 몇 개 갈아줬어.
그 돔, 덤탱이 쓰는 거죠.
어, 그래갖고 당신이 끌으라고 그랬거든, 내가. 탓도 내가 안 들은 이유가 탓 들다가 정리 안 해갖고 유리창 깨면 내가 또 거시기 하는 거야.
그건 맞아요.
예. 그래서 탓도 내가 안 드는 이유가 있어요. 응? 이게 그래서 이게 나오면서부터 이게 이 차도 저 에스씨알이 돼갖고 마우라이 그게 촉매가 있잖아요. 근데 유로 파이브는 또 괜찮아요. 열이 없기 때문에. 같은 볼보라도 열이 많이 없잖아요. 그래서 디피에프 달리고 에스씨알 달린 차들이 마우라의 촉매 달린 차들이 그만큼 차가 힘을 못 쓰는 거야. 어? 그리고 우리 보십시오. 야들아이 우리 거 달고 나니까 일 년 만에 달았는데, 이십사 년 일월 십삼일 날 달고 일월, 십이월 팔일 날 그런 일 년 썼잖아요.
예.
그런데 이렇게 깨끗하다고 일부러 갖고 왔더라니까. 응. 전에는 이게 오염이 돼갖고 시큼시큼 했었대, 이게.
그렇죠.
그만큼 깨끗하다고 자기가 견본으로 갖고 왔더라니까.
이것도 깨끗하네.
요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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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라고 오팔, 오이공, 땡꼬놀이 가 쓰던 차.
아,
일부, 일부 깨끗하다고. 오래된 차도.
진짜 깨끗하네.
그리고 저 오일이 보십시오. 요 아까, 아까 왔던 거, 아까 삼백오십만 원 아침에 왔던 차. 그, 그 차 거요.
아, 그 차 거예요? 어,
이십 년도 오 년 됐다잖아요. 우리 거 달고 마, 벌써 오 년 됐잖아요.
예, 예,
횟수로.
예, 예.
이십 년도 십이월 달에 장착해갖고 사십이만 킬로 무, 무기한을 타고 있는 거야. 자,
음,
그 엔진에서 뺀 거야. 자, 딱 표가 나죠?
그러네요.
이게 피스톤이 시커먼 저항을 받을 거 아니야. 그래서 차가 미끄러진 거야. 그러면 이 차는 뭐냐? 이 차는 벤츠 육백삼십 마력인데 십이만 킬로에 오일 간다대.
음,
그러면 이제 칠만 백 개 안 뛴 차야. 작년, 작년 십이월 이십일 날 달았거든. 그때 내가 샘플을 뺀 거야.
이
어, 샘플을 빼놨다니까, 일부러.
잉크도 아니고. <laughs>
이거 아이고, 뭐 봐요. 시커매 있잖아. 그래서 우리 오일만 달아도 끄떡 간다는 얘기가 거기요. 그만큼 오일이 카본하고 슬러지가, 어? 이거 조금만 있으면 요 쿠팡 색깔을 딱 드러나잖아요. 이렇게 새까매도. 조금만 있으면. 어? 이게, 이게 증명을 하는 거야. 이거 저, 피, 피스, 피스톤으로 뿜어주잖아요.
그러니까 엔진 내부에서 저항을 안 받는다는 거예요, 그죠? 네.
이제 싹 보이기 시작하네요.
싹 내려오네요.
어. 이게 증거라. 카본 슬러지가 얼마나 저항물질이야. 피스톤 라이너 그 안쪽으로 쏴주잖아요. 어? 그럼 뭘로 쏴주냐? 그것도 모르는 사람들이 많죠. 요걸로 쏴줘.
요걸로 피스톤에 대고 싸준다고 밑에다. 요걸 구멍 뚫리잖아.
예, 예.
어. 근데 이게 부러져 보니까 이렇게 부러지니까 봐봐. 부러져 버리잖아요. 이것도 소모품이야. 갈아줘야 되는데 안 갈고 오래 탈 수가 없어. 이게 부러져 가지고 내가 버리는 차를 몇 대를 봤어.
이건, 이건 이름이 뭐예요?
정비공장에서. 이거 오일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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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즐이지 쉽게 말하면.
오일 노즐?
응. 예, 피스톤에 싸주는 거예요. 여기 붙어버렸잖아요. 여기 부러져 보니까 바로 붙어버린 거야. 그래서 내가 갖고 왔지. 견본으로 쓰려고. 그래서 무서운 거야. 오일이 그만큼 중요한 거야. 응?
핵심이요?
응.
핵심이요.
요것도 엊그저께 단차 샘플 받아놨는데 샥 하보잖아요.
와, 이건 너무 심하다.
응. 샥 하보잖아요.
이건 한참 지나도 안 내려오겠는데?
한참 있어도. 근데 오일이니까 어차피 싹 내려와. 오래돼도.
네, 오래돼, 오래 걸리지.
오래되니까 싹 내려올 수밖에. 근데 순간적으로 피스톤이 왕복 운동할 때 이게 묻어있으면 어찌 되겠어?
저항을 엄청 받고.
저항을 엄청 받는 거야. 그래서 내가 카본 빼라.
카본, 카본 찌꺼기 때문에.
매일 일 리터씩 빼달라 하다못해 매일 오백 밀리리터씩만 빼줘도 오백 밀리리터, 영 점 일 리터만 빼줘, 어, 영 점 오 리터만 빼줘도 그만큼 좋다는 얘기가 그 얘기야. 매일 빼주니까. 시간이 많이 걸리잖아요. 음. 그래서 우리 사장님하고 이렇게 오일이 얼마나 중요한가.
오늘, 오늘 공부 많이 하네, 그러네.
또, 이, 예, 우리 이 자동차에는 이런 걸 달 수가 있다. 볼보는 달 수 있게끔 오일 들어가고 나오는 라인이 딱 돼 있잖아요. 어? 엑시엔트도 돼 있고, 에프피티도 돼 있고, 오돈차 그런 차는 안 돼 있어도, 저, 저, 저 큰 차들은 다 돼 있어요. 에프피티도. 피아트나 저 대우 차들도. 어, 만차도 오일 나오는 라인이 있고. 응? 스카니아만 유일하게 없어. 스카니아는 원심 분리기의 원조거든. 카본 분리하는 거. 근데 효과 있는 차는 또 스카니아가 제일 빨리 약발을 받아요. 또. 응? 희한한 것은. 예.
답은 진짜 이걸 달아서 오래 쓰는 게 답이네, 그러면요.
그러니까요.
아, 아니, 좀 전에 아까 선생님 말씀하신 게 보니까 차값은 올라갔고 차 내구성은 떨어져 있잖아요.
그게, 뭐, 내구성은 환경을 위한 차라는 걸 몰라. 뭐, 차주를 위한 편의장 이런 것은 돈하고 관계없잖아요.
그러니 그,
매출하고.
그 악순환의 고리가 짧아진다는 게 맞긴 맞네.
어?
이렇게 정확하네. 표현이.
그러니까 차값은 자꾸 비싸지는데 엔진에 좋은 것은 없다고.
네.
우리 편의상 뭐 백미러가 안으로 들어간다고 옛날에는 뭐 또 뭐 돈 못 벌었나?
다 이유가 있어요.
다 이유가 있네요, 지금.
예. 그리고 또 마오라를 많이 막아놓으니까 노화가 빨리 일어나.
이걸 운전, 이걸 운전하시는 분들이 빨리 머리를 깨우쳐가지고 이거 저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노화가 빨리 일어나. 그게 이게 열 잡아주고 카본 잡아주고 오일 점도가 항상 세열 점도를 유지하지 않는 한은 자꾸 노화도 더 빨리 되고, 지금 지금 수입차 중에 십 년도 못하고 보링 들어가, 아, 저, 저, 폐차장에 간 차가 한두 대 가지.
악순환의 고리를 끊으려면 그 답은 맥가이버밖에 없네요.
예. 그렇지.
예.
바로 그거예요. 다른 거 없어요. 우리 사장님은 어, 지금 사십 단계를 장착하시는데 오늘 시간이 나갔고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차에 대해서 너무 잘 알아갖고 운전한 사람도 있겠지만은 대부분은 운전만 할지 않은 분들이 대부분이고, 센터나 이런 데서 시킨 대로 하면 멀쩡한 거 두드려 잡은 사람도 많습니다. 멀쩡한 걸 앞으로도 뭐 고장 나가지고 거지했것도. 그래서 저한테 전화를 하라는 얘기가 그거예요. 우리 제품을 장착하는 사람도.
가스라이팅 세, 세뇌 당하잖아요, 세뇌.
예, 그러니까 이 차도 오일, 카본 분리기, 경유정리기, 카본 분해기 이쪽에 다 달았는데 오늘 저 냉각수 그 두 개 했더만은 이 저항이 걸렸어요. 너무 냉각을 시켜도 이 연소 환경이 나빠져 가지고 이렇게 우리 사장님도 예, 오일로 돌렸습니다. 아, 이 차는 D타입 같으면 모르는데 D타입은 냉각수가 두 개라도 큰 지장이 없어요. 근데 이 C타입, C타입은 그만큼 열을 많이 안 받기 때문에 너무 냉각이 되면 오히려 연소 저항이 온다 했고, 이건 오일로 바꿔준 거다. 원래 냉각수 두 개 이렇게 순환돼 갖고 사십 단계 하던 거 오일로 담가 해줘도 아까 시운전 살짝 해보니까 더 부드럽죠.
확실히 부드럽죠.
어, 차도 더 힘을 받는 느낌이고, 이제, 이제 운행해 보면 알지, 이제 또 침 씻고 해보면 또 그리고 삼십 단계로 딱 하나는 쓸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게 해주니까 삼십 단계가 확실히 낫죠.
예, 예. 예, 예. 더, 더 편하죠.
그러니까 저항을 받고 있었다는 얘기거든. 어, 그래서 사십 단계가 어, D타입에는 무조건 해야 되는데 C타입에는 어, 좀 거지고, 어, 그리고 디피에프가 안 달린 유로 하이브에는 또 좋아.
C타입에는 차종에 따라서 해도, 해야 할 차가 있습니다.
유로 하이브. 트라고 오이공도 저 사십 단계 냉각수 두 개 했는데 훨씬 이거 순환이 되니까 두 개가 따뜻하니까 훨씬 차가 부드럽고 잘 나가더래. 근데 한 개만 될 때는 확실히 무거웠는데 두 개가 딱 따뜻하게 조정을 하는 게 있거든. 조정을 하니까 잘 나간다고 또 전화 왔습니다. 그래서 이 차마다 틀리는데 특히 C타입까지는 사십 단계를 하더라도 조금 그렇고, 예, 오일로 돌렸을 때 더 좋다.
차마다 또 서로 예, 특성이 틀리니까.
이게 증명이 됐습니다. 감사합니다.